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우리 기도하고 찬양하는 우리 선생님들과 모든 전사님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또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요, 선한 능력으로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이 순교하기 직전에 다가올 주님의 그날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불렀던 찬양입니다. 비록 우리가 어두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우리 본회퍼 목사님의 그 고백과 믿음대로 선한 능력을 우리가 의지하며 이 시간들을 이겨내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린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이전의 괴로운 날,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드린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드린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는요, 믿음을 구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힘든 괴로운 날들을 보내고 있지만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주시는 선한 능력으로 이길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님의 얼굴을 날마다 구하며 주님의 선한 능력을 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 시간을 버티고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그 선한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을 믿으며 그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런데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주님의 능력으로 이길 수 있을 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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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선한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는 우리 교육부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다른 것보다 우리가 정말 주님께서 회복하실 그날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비록 지금은 잘 모이지도 못하고 또 모이지도 못하는 가운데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또 지켜질 수 있을까 때로는 두렵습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들, 우리 다음 세대들 끝내 승리의 날을 주님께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혼들 주님께 모두 다 맡깁니다. 우리 시간에는요, 우리 다음 세대들을 주님께 맡기며 함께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주님, 선한 능력으로 우리 아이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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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들이 정말 절망 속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의 영혼을 모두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회복하게 하실 그날을 아버지 하나님 기대합니다. 하나님, 역사 이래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의 능력과 사람의 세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님의 손에 달려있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께 그 신발로 아버지 우리를 붙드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함께 이어서 기도할 때 우리 성전 보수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전 보수를 계획하게 하시고 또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공사를 준비하는 단계고 곧 공사가 시작될 텐데 하나님, 모든 과정을 안전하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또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주님 그 영광의 그날을, 이것이 맞춰지는 그날을 우리가 속히 기대하오니 주여 우리로 하여금 그날을 속히 맞을 수 있도록 주의 모든 환경을 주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는요, 우리 성전 보수를 놓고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 마무리 기도는 우리 어린이교회를 섬기시는 홍바울 전도사님께서 섬겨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녁 시간에 함께 모여 마음을 모아 뜻을 모아 입술을 모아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주님이 되어주시는 주님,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이 모여 기도한 이 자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저희에게 맡겨진 부서들, 영혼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부서 속에서 그 영혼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달하는 주의 사명자, 주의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한 명 한 명들을 세워 주시옵소서. 또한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앞으로 또 준비하고 있을 여러 행사들 가운데서도 지혜롭게 잘 수행해낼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현재 우리 교회가 성전 보수 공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공사인 만큼 주님께서 개입하여 주시옵시고 은혜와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공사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공사가 될 수 있도록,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새로운 사역을 감당하기에 준비하는 그런 과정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모든 선생님들, 전도사님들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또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께 선한 능력과 크신 팔로 우리 선생님들의 삶과 우리 전도사님들의 모든 사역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도 평안한 밤 되시고요. 우리 주일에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 축복합니다.